바다 한 그릇에 포항별미 모리맛집 혜원식당.
포항 구룡포 출발합니다. 포항 구룡포에는 특별한 음식이 있어요. 가슴 설레는 구룡포 네이버 폭풍 검색하고 있어요. 포항별미 모리국수 혜원식당. 모리국수 이름이 이쁘죠? 구룡포 어부들이 먹던 얼큰한 국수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커다란 냄비 속에 구룡포에서 갓 잡은 해산물 생선, 아구, 땅울, 국내산 고춧가루 등을 넣고 끓여내는 모리국수. 주차는 공영주차장이 넓어요. 주차한 뒤에 걸어서 오면 되는데 세븐일레븐 편의점 옆골목으로 들어가면 바로 보여요. 저기 혜원식당이다. 아주 고향 가는 분위기 느낌 좋아요. 내부로 들어가니 원산지 표시판이 눈에 들어왔어요. 전부 다 국내산이었어요. 와우. 다른 곳 김치는 중국산이던데 여기는 김치도 국내산. 믿음이 가네요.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자, 모리국수 등장합니다. 비주얼 죽여주네요. 아구가 메인이고 국수가 넘버 투입니다. 도착 전에는 몰랐던 모리국수의 존재. 모리국수는 매운탕처럼 팔팔 끓여서 먹네요. 구룡포 별미 호미곶 막걸리 먹어봐야죠. 오늘도 멍멍이 돼봐야죠. 멍멍. 모디국수로 불리다가 모리국수로 불러다고 사장님이 말해주시네요. 맛있는 식사 후 지금부터 구룡포 여행 시작하겠습니다.
맛있는 식사 후 지금부터 구룡포 여행 시작하겠습니다. 생활 밀착형 로맨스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 보셨나요? 이곳 구룡포 일본인 가옥거리 골목을 걸어보세요. 약 사백오십여 미터 거리에 있는 이십팔 동의 적산가옥을 보수, 정비했다고 합니다. 일본에 의해 착취당했던 우리의 아픈 역사를 기억하는 산교육장입니다. 핫플레이스는 초입에 있는 돌계단을 따라 오르면 언덕바지의 구룡포 공원에 닿습니다. 이 계단에 꼭 앉아보세요. 나는 옆에 앉아줄 연인이 없구나 슬프다. 그리고 핫스팟 카페도 추천해요.
즐거운 구룡포 여행 모리국수 맛집 혜원식당.